전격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도지사 출마를 공식적으로 선언하신 김병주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함께 정치 현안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경기도 전문가 김병주입니다.
네. <laughs> 아니, 경기도지사 출마 선언까지 하시고 국회의원 활동을 하시는데 새해 첫날부터 국회에서 1인 시위를 하셨잖아요.
<laughs> 네. 네.
내란 청산, 국민의힘 해산 촉구하는 시위인데 이 시위 계속하시는 건가요?
네. 국민이 원할 때까지 하는 거죠, 뭐. 그래서 지금은 틈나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7주째 이어가고 있고요.
네.
지금 우리 당원과 국민들은 가장 답답해하는 분야가 내란 청산이 아직 제대로 되지 않는 분야, 그리고 내란과 한 몸인 국민의힘 해산과 관련된 요구가 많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은 국민을 대신해서 입법하고 국민을 대신해서 말하고 국민을 대신해서 시위를 하는 거죠. 그래서 국회 내에서는 여러 가지 내란 특검법이나 2차 종합특검 이런 걸 만들면서도 여론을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1인 시위를 틈나는 대로 7주 동안 연속적으로 했고요.
네. 네.
앞으로는 이제 틈나는 대로 관련 이슈에 대해서 국민을 대신해서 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민주당 상황에 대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공천헌금 수수 의혹으로 당 부담이 사실 좀 무거워지는 모양새죠. 예.
네, 지금 상당히 당이 좀 위기 상황이죠, 사실은.
네.
그래서 아주 이러한 사항을 엄중한 사항으로 보고 있고요.
네.
저는 그래서 이러한 사항에 대해서는 당 지도부가 좀 더 엄격하게 신상필벌하고 일벌백계해서 분위기를 일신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11일 이번 주 일요일이면은 이제 원내 지도부가 선출이 되고 또 최고위원도 3명 선출이 되면은 이제 힘차게 그런 걸 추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네. 네. 일정을 좀 언급을 해주셨는데 11일 날 이제 새 원내 지도부가 구성이 되고 12일에 지금 당 윤리심판원 징계 결과가 이제 나와야 되는 일정인데 최근 나온 보도를 좀 종합해 보니까 좀 이 징계 결과가 12일에 나올지가 불투명하다 이런 시각도 있어요.
네. 네.
자세한 내용은 또 더 취재를 해봐야 되겠지만요. 자, 지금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는 거는 대체적인 인식인데 이 지금 김병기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 자진 탈당하라는 요구가 점점 쌓이는 분위기예요. 어제만 해도 원내대표 출마한 그 토론, 원내대표 출마자들의 토론회가 있었는데 거기서도 한 세 분이 자진 탈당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셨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제 김 의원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네. 지금 이 사항은 아주 엄중한 사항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에서 뭐 어떤 조치가 되기 전에 정치는 스스로 선당후사하는 정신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김병기 전 대표에게도 그러한 정신이 좀 필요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윤리심판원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당 분위기가 최대한 빨리 해라. 늦추지 말고 지금은 아주 심각한 상황이니까 해라라는 거고요.
음.
지도부도 생각만 하지 말고 이제 원내 지도부나 이래 뽑히면은 결심하는 지도부가 되라.
음.
결심 시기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안 좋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당 전체의 분위기죠.
네. 지금 그 정청래 대표가 이번 사태에 대해서 시스템 에러가 아니고 휴먼 에러다. 개인의 실수, 개인의 일탈이라고 했지만 지금 당내에서는 공천헌금 의혹 관련해서 전수조사를 하는 것에 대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 전수조사에 대한 생각은 어떠십니까?
저는 뭐 뭐든지 열어놓고 저는 해야 된다고 봐요. 전수조사도 필요하다면은 해야 되는데 실효성에는 의문이죠. 왜냐하면 그 전수조사하면은 개인이 신고하고 또 조사하는 방법상의 수사권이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자진 신고 정도일 텐데 그것이 효과가 있겠나 하는 의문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지금 우리 당은 사실은 시스템 공천이라든가 시스템 이런 것들이 확보하고 이제는 돈 안 드는 정치가 문화가 잡혔는데 이런 일이 아직도 구태 정치의 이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어서 이런 분야는 아주 엄밀히 발본색원해야 되죠. 저도 사실 정치한 지 한 6년 됐는데 그 후배들에게 정치를 많이 권유해요. 그중에 하나가 이제는 돈 안 드는 정치가 됐다.
네. 음.
시스템 공천이기 때문에 당원과 국민의 지지만 받으면은 되는 거다. 당 지도부가 공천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당원들이 국민들에게 공천권을 이미 우리 민주당은 줬기 때문에 오히려 정치하기가 쉬워졌다라고 하는데 저도 이러한 상황들이 일어나는 걸 보고 상당히 아직도 구태 정치가 일부는 있나 보다 하는 생각을 해서 이런 것들은 발본색원 해야죠.
음. 음. 네.
네.
당에서 일종의 뭐 김병기 강선우 방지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지방선거 공천 작업에서 시도 당위원장을 공천기구에서 참여할 수 없게 하고 또 지역위원장들의 공천 관련 기구 참여도 최소화하겠다 이런 내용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찬성하십니까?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면은 이런 걸 근본적으로 없앨 건지 좀 연구가 필요하다고 봐요.
음.
시도당 위원장들이 아무래도 입김이 작용하다 보면은 거기에 개인적인 어떤 것도 작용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천심의위원 아주 객관화될 수 있는 위원들로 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것은 뭐 좀 더 심사숙고해서 공천위원회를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 건지 그런 것들은 시스템이잖아요. 그런 시스템은 잘 갖춰야만이 된다고 봐요.
네네.
네.
시스템으로 하더라도 시도당 위원장을 완전히 배제한다던가 이거는 조금 더 숙고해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될까요? 지금 하신 말씀을요.
시도당 위원장은 룰을 만들고 전체적인 시도장을 이끌었잖아요.
네. 네. 예, 예.
전체적인 룰을 만들고 그리고 이런 공천위원회를 구성하고 이런 걸 공정히 하는 것이고 거기에 시도당 위원장이 개입하느냐 안 하느냐는 좀 더 고려해 볼 요소가 있다고 봐요.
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그 경찰 수사에 대한 비판이 나오고 있는 거 잘 아시지 않습니까? 보도를 종합을 해보면 지금 고발 다음 날 김경 시의원이 출국을 했는데 지금 그제 해외에서 메신저 서비스에서 탈퇴하고 기존 대화 내역을 삭제하거나 휴대전화를 교체한 정황이 포착이 돼서 경찰이 지금 통신영장을 신청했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이런 상황이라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국민의힘에서 지금 발의한 공천헌금 특검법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뭐 있으면 특검법 특검법 하는데 이것은 지금 경찰에서 발빠르게 지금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개인 비리인데 그런 것, 그래서 경찰을 좀 더 신속한 수사하는 것을 두고 봐야지, 특검하게 되면 특검 법안 발의하는데 몇 개월 걸리고 특검 구성하는데 몇 개월 걸리고 그럼 다 시기를 놓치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뭐 국민의힘이 물타기라고 보고 있고요.
네.
예, 이런 사안에 대해서는 신속히 경찰 수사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걸 좀 경찰 수사가 될 수 있게 여건을 정치권에서 마련해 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급선무다라고 보입니다.
네. 네. 자, 이번에 지금 많은 분들이 놀랐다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같은 당 의원들 간의 대화가 이 녹음이 돼서 녹취로 공개가 된 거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는 흔한 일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의원님께서 이 상황을 접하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laughs> 그건 뭐 제가 어떤 과정에서 녹취가 됐고 했는 건지는 모르니까 정확히 뭐 답변 드릴 수는 없고요.
예, 예. 네.
사람과의 관계에선 신뢰가 중요하잖아요. 뭐 매사에 녹음하고 이런다면은 얼마나 인간관계에서 각박하고 그렇게 그렇지 않습니까? 또 정치인은 또 신뢰로 하는 것인데 만약 그런 것들이 개인이 했다든가 하면 아주 부적절한 것이죠.
네.
네, 그리고 또 지금 보면 사회 전반적으로 이제 녹취라든가 이런 것들의 문화가 많이 스며드는 것 같아서 좀 씁쓸해요.
음. 음.
사실은 사람은 서로 믿고 믿음에서 시작이 돼야 되는 그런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자, 이제 11일이면 새 원내 지도부가 꾸려지는데요. 새 원내 지도부의 최우선 과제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원내 지도부의 최우선 과제는 지금 당이 상당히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결심하는 지도부가 돼야 된다. 신상필벌하고 일벌백계하는 이런 결심을 과감히 해야 되는 거고 보고요. 단기적으로는.
네.
그리고 일단 민생과 또 내란 극복, 내란 청산, 그리고 지방선거 승리, 이것을 견인할 핵심적으로 해야 되는 지도부가 돼야 되죠.
음.
그리고 지도부는 당정대가 한 목소리를 내면서 이재명 정부 성공을 지금 견인을 해서 힘차게 2026년은 대도약을 이재명 대통령께서 하신다 했잖아요.
네.
그것을 뒷받침하는 지도부가 돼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4파전 양상이지 않습니까? 원내대표.
네네.
그래서 과반 득표자가 나오기 힘들다. 뭐 이런 말도 나오는데 당내 지금 여론 흐름은 어떻다고 보십니까?
4명에서 첫 번째 바로 선거에서 과반 나오기는 어려울 거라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요 선거 기간이 짧고 해서 그렇지만은 아마 우리 국회의원과 당원들의 집단 지성은 이 위기를 잘 돌파할 수 있는 결심형 원내대표, 그리고 당정대를 한 목소리로 잘 뒷받침할 수 있는 원내대표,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을 견인할 수 있는 대표, 그리고 지방선거에서 어떻게 잘 정청래 대표와 룰을 만들어서 할 대표, 이런 대표를 뽑는 집단지성이 잘 발휘되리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다음 주 일정을 보면은 지금 2차 종합특검법 그리고 통일교 특검법, 이 쌍특검법이라 보통 부르는데 12일에 지금 법사위에서 지금 논의가 될 예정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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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15일 국회 본회의가 예정이 돼 있는데요. 이 두 쌍특검법이 처리가 15일 본회의에서 바로 돼야 된다고 보십니까?
네, 당연히 돼야죠.
네.
원래는 8일 날 했었어야 되는데 하려고 추진을 했죠.
네. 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께서 해외 순방 중이라서 좀 미뤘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2차 종합특검은 아주 시급하고요.
네.
통일교 특검도 시급한 사항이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이미 3대 특검이 다 끝나버렸는데 미진한 분야가 많기 때문에 이건 끌어서는 안 됩니다.
네.
그래서 15일에는 다 두 개 다 빨리 통과돼서 빨빠르게 특검이 시작이 되고 수사가 철저히 돼야만이 된다고 봅니다.
네. 네.
자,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이제 비상계엄에 대한 사과, 쇄신안 발표 등을 했습니다. 일단 계엄 사과에 대한 장동혁 대표의 이 계엄 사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laughs> 내란도 인정하지 않았고요. 윤석열하고도 내란 수괴하고도 끊지 못한 거죠.
음.
이것은 지지도가 떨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정치 쇼로 보입니다.
음.
진정성은 전혀 없죠. 시기도 늦었고 내용도 이번에 사과 내용이 내란을 인정하지는 않았잖아요. 내란을 정확히 인정하지도 않고 석고대죄하지도 않고 제일 중요한 윤석열과 단절하겠다는 메시지도 정확히 없었고, 그러니까 그냥 모양새만 사과라는 모양새를 빌렸지 내용은 똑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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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역시 아직도 내란 세력과 한 몸을 자인하는 그런 걸로 보이고요. 뭐 당명을 바꾸겠다고 하는데 <laughs> 호박에 금을 걷는다고 수박 안 됩니다.
네네.
<laughs> 그래서 사실은 저는 그래서 1인 시위도 위헌정당 지금 소지가 두 개나 있잖아요.
네.
정치와 종교를 분리하는 원칙을 위배했던 소지가 있고요.
네.
통일교나 저런 데에 영향을 받아서, 그리고 12.3 내란에도 관여된 정황들.
네네.
그래서 스스로 석고대죄하고 국민의힘은 해산이 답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상황에서 지방선거에 대한 판세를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한데, 민주당이 지금 신영재 이병진 의원이 대법원 판결로 의원직을 상실했고, 그래서 지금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판이 지금 커지는 모양새지 않습니까?
네네.
지금 시점에서 보신다면요. 지방선거 판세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이번 지방선거는 시대정신이 중요하다고 봐요. 저는 6월달 국민들의 시대정신은 세 가지로 본다고 봅니다. 일단 이재명 정부를 성공을 위해서 어떤 지자체장이 견인을 할 것이냐. 왜냐하면 지방정부와 중앙정부가 같이 갔을 때 대한민국이 이재명 정부 성공하잖아요. 두 번째는 국민의힘의 심판선거라고 봅니다. 내란을 척결하고 국민의힘 그 심판이죠. 내란과 한 몸을 자임한 국민의힘 심판에 관계된 선거고요. 세 번째는 그 각 지자체마다 누가 리더십을 발휘해서 AI 시대를 맞이해서 국민의 삶을 향상시키고 각 지자체를 발전시킬 것이냐. 이 세 가지 관점에서 투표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선거는 국민의힘 심판 선거의 경향이 아주 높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십니까?
네네.
네.
사실 아시지만 국민의힘에서는 정권 심판론을 내세우고 있는데 의원님께서는 지금 국민의힘에 대한 심판이 될 것이다라고 지금 보고 계시는 거잖아요.
왜냐하면은 이번 이재명 정부는 12.3 내란을 극복하고 들어선 정부지 않습니까?
네.
빛의 혁명으로. 근데 아직 내란 척결이 안 되고 있죠. 그것은 국민의힘의 영향도 많이 끼치고 있다고 봐요. 계속 내란 세력을 보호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내란 척결이 시대 정신인데 내란 척결은 사법부와 그 특검이 이런 데서 해줘야 되는데 미진하지 않습니까? 그럼 국민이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선거 심판입니다. 이번에 선거로서 내란과 한몸인 국민의힘에 대한 완전한 심판을 함으로써 내란 척결을 더 가속화시킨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 선거는 결국 내란 척결의 심판, 그렇게 이어지는 것이죠.
네.
네.
지금 의원님이 이제 경기도지사 출마 선언을 하셨어요.
네. 네.
자, 출마를 결심하셨을 때 경기도의 미래상 당연히 준비하셨을 것 같아요. 어떤 경기도를 만들고 싶으십니까?
네. AI 세계 중심 표준 경기도를 만들고 싶습니다. 국민의 사실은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을 경기도가 견인하는 거죠. 이재명 정부의 가장 중요한 기본 사회를 만들면서 공유와 그 소통, 공유와 연결을 통해서 AI 표준 도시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치가 아니라 경기도의 도민들의 삶이 향상되는 출퇴근 시간이나 교육이나 문화나 일자리나 이런 것들이 향상되는 경기도, 자족도시 경기도를 만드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지금은 사실은 경기도 자체가 자족도시가 안 되고 있거든요.
네.
또 남부와 북부의 격차도 많이 생기고 그런 경우 격차를 줄이고 경기 북부는 북부 나름대로 자족도시를 만들고 권역별로 그렇게 해서 도민의 삶이 실질적으로 향상되는 그런 경기도를 만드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와 나란히 같이 그 정책으로 이어가는 경기도를 만들고 싶고요. 진짜 이런 경기도를 저는 바꾸고 싶습니다.
네. 자, 의원님이 이제 군 출신이기 때문에 과연 지방 행정에 얼마나 유능한 모습을 보일 거냐라는 지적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얘기하시겠습니까?
실제 저는 행정의 달인입니다. 군은 사실은 작은 정부 기능을 다 가지고 있죠. 사단장이나 군단만 해도 실제 수십만의 장병들의 의식주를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요. 교육, 병원, 학교, 정비 뭐 모든 것들을 다 갖고 있습니다. 법원도 군은 다 독립된 법원기구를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구들을 작은 정부를 운용하고 또 예산을 효율적으로 집행을 해야 되고 또 예산 편성도 해야 되는 이런 거기 때문에 사실은 그 메커니즘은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군에 있을 때나 현재나 어떤 데 있더라도 최소 노력으로 최대의 성과를 내는 조직을 만들어냈고요. 그 덕에 군에서도 저는 포병 출신인데 포병이 비주류입니다.
네.
<laughs> 포병은 통상 별 2개 정도 가면 끝인데 한 10년에 한 번 정도 포스타가 나오는데 포스타까지 인정했고요.
네.
연합사 부사령관을 하면서는 미군에 발달된 미군들도 지휘를 하면서 미군 행정들도 익혔고요. 그런 능력이 뛰어났었죠. 그러기 때문에 저는 경기도에 또 여러 군데를 한 20여 년간 거의 다 한 반 지역은 다 살아봤습니다.
네.
그래서 경기도의 구석구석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행정 능력이 뛰어나고 거기에다가 또 정치력이 필요하다고 봐요.
음. 음.
도지사는 바로 대통령과 소통이 돼야 되고 이재명 대통령과 그리고 중앙정부의 각료들과도 소통을 하면서 같이 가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런 정치력은 또 같이 겸비가 돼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경기도에서의 난제, 문제 해결 능력과 돌파 능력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음. 네. 선거가 아직 뭐 5달이나 남긴 했습니다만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현역인 김동연 지사가 두각을 나타내는 것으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기존 경기도정하고 만약에 지사가 되시면 김병주표 경기도정하고 어떤 차이점을 두려고 생각하십니까?
두 가지라고 봅니다. 지금은 수치나 통계로 이제 경기도가 많이 발전됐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중요한 것은 경기도민들이 체감하는 삶의 질 향상이거든요.
음.
경기도는 많이 발전했지만은 경기도민의 삶은 체감하는 발전은 아직 부족하다고 봐요. 서울과 경기도가 많이 차이가 나고 출퇴근 시간은 1시간 이상 걸리고 또 교육이나 문화 여건은 불비하고 경기도마다 이런 격차도 많고 연결이 잘 안 되고 그래서 도민이 체감하는 경기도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도민이 주인인 도민 주권의 행정을 해야 되는데 마치 위에서 탑다운식 행정을 한다고 봐요. 예를 들면은 저는 도민의 의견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반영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지금 시대 정신은 이재명 정부는 국민 주권 정부잖아요.
음.
국민들의 의견을 들어서 하는 거고 우리 민주당은 당원이 주인인 당원 주권 당을 만들고 있는데 경기도도 도민이 주권인 행정을 해야 된다.
네네.
그래서 저는 출마할 결심할 때도 도민께 묻는다, 국민께 묻는다라는 프로그램을 했고요.
네. 네네.
지금 또 공약을 개발을 도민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저의 유튜브 주블리 김병주의 게시글에서 교통 문제 어떤 것을 해결하면 좋습니까? 뭐 이런 의견을 계속 하면서 경청, 공감 같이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음.
만약 제가 도지사가 된다면 도민과 같이 그 뜻을 만들어가는 행정, 도민 주권 행정을 하고 그것은 지금과 많은 차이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 8호선 별내선 연장 지연 문제 지적을 하셨는데 이것도 그런 과정에서 정책 아이디어를 얻으신 걸까요?
네.
도민들의 어떤 문제 제기가 많았던 내용일까요?
네, 이것은 많죠. 실제 연결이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경기도는 서울로 들어오는 교통망만 발달이 돼 있지 경기도 도시와 도시를 연결하는 교통망은 발달이 되지 않아서 경기도가 하나라는 모습이 보여지지 않거든요. 8호선은 서울에서 별내역까지 개통이 돼 있는데 이것을 별내 별가람역을 경유해서 청학리를 거쳐서 의정부까지 연결하면은 경기도 동북부 지역을 연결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사실 지금 남양주 내에서도 별내에서 다산 가기가 어렵고 별내 다른 도시 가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의정부 가기. 그런 걸 이제 원형으로 이렇게 연결을 다 한다면은 경기도는 AI 표준 도시로 만들 수가 있고 자족 도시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도움이 될 수가 있죠.
음. 네.
권역별로.
자, 지금 그런데 이 지방선거 앞두고 갑자기 용인 반도체 산업단지 이전설 때문에 좀 논란이 뜨겁습니다.
네.
이 주장 왜 나왔다고 생각하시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뭐 지금 각 선거철을 앞두고 각 지방마다 자체 발전을 시키는 아이디어 차원에서 많이 나온다고 봐요.
네.
그렇지만은 저는 그건 반도체 지금 용인 그것은 상당히 진척이 됐고 그런 것들은 하나의 클러스터로 모아놨을 때 효과가 있습니다. 반도체는 연구소, 반도체 그것도 관련이기 때문에 용인 그 지역이 상당히 진척이 많이 됐죠.
네. 네.
그래서 지방으로 이전은 반대고요. 그거를 더 연결을 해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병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 정치와이로 돌아오겠습니다.